한 잔만. 오늘 좀 특별하게 오늘 여행을 왔습니다. 가족 여행을 왔는데 여기 지금 장소는 카라반입니다. 카라반이고요. 저번에 와이엠오에서 와이프가 우리 여왕님이 사줬던 일칠구이 풀프루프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. 어쨌든 사실 이 자리에서 원래 뚜따를 할 생각이었는데 아까 이제 가족들과 함께 아버지한테 한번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미리 뚜따를 했고, 예. 자, 뚜따 소리.
됐어, 됐어. 그래서 네.
사실 아버지와 이제 좀 끈적한 얘기를 나누면서 한잔 하고 와가지고, 아, 그래도 취한 모습 보면 안 되지.
그
여왕님이 사주신 일칠구이 풀프루프 리뷰를 하면서 가벼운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따끔 따끔.
따끔.
오, 소리가 좋네.
오, 좋은데요?
소리 좋죠? 향 한번 맡아보실까요?
향? 오, 그 아세톤 <laughs> 냄새가 나네요.
아세톤이요?
네.
일단 버번 특징이 그 아세톤 향과 그 바닐라, 캐러멜 향이 주된 향인데, 어, 알코올이 좀 찌르네요.
음,
근데 확실히 도수만큼 알코올이 확실히 찌릅니다.
음.
와! <coughs>
진짜 아세톤 냄새 나.
이거 뚜따라고 aeration 한지 지금 두 시간 지났습니다. 강렬한 도수만큼 코 찌르는 건 확실히 있고요. 꼬냑 같은 이제 포도향? 예, 포도향이 좀 나네요, 저는.
포도향이 나요.
그쵸?
음.
그 바닐라 캐러멜도 충분히 이제 같이 어울려서 냄새가 나고요.
약간 아세톤이랑 마이구미랑 섞은 <laughs> 그 향이 나요.
어, 마이구미. 오, 마이구미. 예. 솔직히 마이구미 젤리에도 약간 알코올 향이 나요.
음.
솔직히 뱉으면은.
에? 애기들이 먹는 건데요?
예.
퇴퇴하세요.
예, 됐어요. 와우. 일단 되게 답니다. 달아요.
맞아요. 진짜 달아요.
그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그 진짜 그 고도수 버번, 그 맛있는 버번의 특징인 흑설탕을 졸인 듯한 그 꾸덕한 달콤함, 식도가 뜨거워지는 느낌과 함께 그 달콤함이 느껴지고.
근데 마지막 끝에 목젖에는 약간 그 뭐라 해야 돼? 참숯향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오크, 오크통 냄새인가요, 이게?
참숯이요? 아, 나무 오크 향.
그 약간 그게 조금, 예, 여기 턱 끝에 좀 남아요.
예.
예.
여러 가지 향을 이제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위스키를 먹을 자격이 된다는 뭐 그런 뜻이니까.
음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당연히 없긴 한데, 예, 저는 유린이, 유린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것도 되게 웃기고 자빠졌는데, 예, 죄송합니다.
없죠, 없죠. 겸손합시다. 겸손하세요! 띠링!
어쨌든 맛있는 버번의 그 특징적인 부분은 다 있습니다. 정말 끈적하게 달콤하고요. 미세하게 쉐리향 같은 그 포도?
맛있어요.
네, 확실히 맛있네요.
하, 역시
약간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먹고 싶네요.
아, 여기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그쵸? 그쵸?
커피에다가 바닐라 넣는 것처럼 여기에다가
아, 넣진 않고 저는 그냥 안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확실히 맛있네요.
음, 되게 다네요.
제가 고도수 위스키는 이렇게 많이 접해보진 않았는데 역시 버번은 무조건 원액으로 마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물을 전혀 섞지 않고 원액으로 마시는 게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저는 일칠구이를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칠구이를 와인앤모어에서 이십만 원, 이십만 원에 샀습니다. 이십만 원.
음.
조금 비싸게 산 것 같긴 하지만 뭐 나름 그 정도 값어치 하는 맛인 것 같아요.
근데 왜 사람들이 왜 일칠구인지 궁금해하시지 않을까요?
여러분, 그리고 일칠구이 왜 일칠구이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일칠구이 버번, 이 일칠구이라는 뜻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조교 태풍!
대박!
예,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 일칠구이에 대해서.
제가 일칠구이를 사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와인앤모어 구경하면서 너무 재밌어서 일칠구이 사게 됐는데 일칠구이가 거기에 딱 써 있었어요. 프리미엄 버번이라고 이렇게 딱 표시가 돼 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게 왜 프리미엄 버번인가 라고 알아보니까 이게 그 바튼 증류소라는 데에서 만들어졌대요.
바튼 종류도요?
네, 켄터키주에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게 천팔백칠십구 년에 만들어졌는데 어 그러면은 천팔백칠십구 년에 증류소가 만들어졌으니까 일팔칠구여야지 왜 일칠구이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, 그러, 그러겠네요.
근데 이건 증류소의 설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 켄터키주에 있다고 했잖아요. 제가 증류소가 그 켄터키주가 미국에서 독립될 해를 기념하기 위해서 일칠구이라고 브랜드명을 지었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요게 이제 아무래도 일칠구이가 좀 에디션이 좀 많은데 그 에디션 중에서도 이 풀프루프는 많이 풀린 상태라서 지금 쉽게 구하지만 그 나머지 일곱 가지는 굉장히 아직 구하기 어렵다고 하네요.
음.
그래서 일곱 가지를 다 먹어볼 때까지 우주토피아를 계속 할 거니까 <laughs> 구독해주세요.
계속합니다.
열심히 돈 벌겠습니다.
여러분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제가 일곱 개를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곱 개, 그 마치 드래곤볼 여의주 모이는 것처럼 그 일곱 가지 모을 때까지 계속합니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저는 이제 위-, 위린이, 진짜 위린이 중에 완전 진짜 신생아 위린이로서 버번이 정말 초보자, 위스키 초보자들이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아요. 뭔가 좀 부드럽고 고소하고 그리고 맛이, 맛이 진해가지고 금방 뭔가 차이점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
음.
근데 여기 앞에 보시면 이씨,
일라이저크레이그, 일라이저크레이그배럴프루프 ecbp.
여기 앞에 보시면 이씨비피가 굉장히 양이 적잖아요. 저게 사실 <laughs> 제가 퇴근할 때마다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 먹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렇게 비싼 줄 모르고 소주 먹듯이 막 먹었는데 이렇게 비싼 줄 몰라서 지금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남편이 피눈물을 흘려서 제가 너무 미안한 마음에 일칠구이 버번을 사드렸고, 그리고 <laughs> 일칠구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
일칠구이 풀프루프 그때 사고 바로 뚜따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을 기다리면서 꾹 참았어요.
음. 너무 뚜따를 안 하시길래 어 저게 너무
이십이 피도 궁금하지 않으세요?
저거는 사실 제가 정말 제 최애 버번이라서 사실
그래서 지금 잔이 넉넉치가 않기 때문에
제가 아마 요거 한 이거 한 육십 퍼센트는 제가 아마 먹었을 거예요.
그럼 여기 지금 이제 카라반에 이런 와인잔인지 뭐
음. 스테인리스 같은 게 있네요.
처음 보시는 잔이실 거예요. 와인잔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눈물만큼 남은 ecbp 비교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번 닦아야죠. <laughs> 눈물이래.
마지막이다, 마지막. 마지막 ecbp 비 오이이 비교를 해보실래요?
오!
확연히 차이가 나나요? 일칠구이와?
일단 일칠구이보다 조금 더 달달한 향이 나고 아세톤 향이 진짜 세요. 제가 좀 약간 자극적인 걸 좋아해가지고.
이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?
어, 이씨비피는 진짜 목적까지, 목적까지 정말 내려가는 게 다 느껴지거든요. 진짜. 그리고 맛도 더 달고 되게 진해요. 근데 도수는 제가 알기로는 일칠구이가 더 높죠?
네.
네. 제 생각엔 진짜 좀 어, 타는 게 싫어 하시는 분은 일칠구이가 낫고, 아, 나는 버번을 약간 진하게 느껴보고 싶어 하시면 이씨비피가 나을 것 같습니다.
ecbp. 이씨비피만 마셔보겠습니다. 둘 다 맛있긴 한데 확실히 이씨비피가 더 진하, 진하고 깊은 맛?
맞아요, 맞아요.
사고를 잃은 것처럼 뭔가 더 깊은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일칠구이가 오히려 약간 이제 탄닌감이 더 많이 느껴져요.
음, 아, 맞아요. 탄닌.
쓰고 약간 떨떠름한 혓바닥 깊숙한 곳에 그 씁쓸한 맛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방금 제가 ecbp 먹고 일칠구일 먹었거든요. 아, 진짜 부드럽고 진짜 달아요. 일칠구이도. 발베니처럼 정말 부드러운 술이 일칠구이다. 그리고 이씨비피는 정말 정말 따끔, 정말 따끔. 어, 따끔이 딱 어울리는 술이네요. 이씨비피는.
뭐 제 개인적으로는 총평은 저도 둘 다 분명히 맛있어요.
네.
거의 같은 맥락, 같은 뉘앙스로 맛있는데,
가성비로 따지면 일칠구이가 훨씬 낫지 않을까요?
아, 그럼요.
다음에 또 나올래요.
됐어요. 이제 그만 나와.
<laughs>